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거리 천팔백 미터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육경주 챔피언십 시리즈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바깥쪽에서 구 번 돌아온 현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그 바로 안쪽에 오 번 다이나믹 대시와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이 번 부활의 반석이 자리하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생일 기쁨도 치고 나오면서 앞서 있던 말들을 근소한 거리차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이 번 부활의 반석이 선두자리를 지키면서 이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이 번 부활의 반석 가장 앞서 있고 그 바로 바깥쪽 구 번 돌아온 현표가 반마신 이내로 따라붙고 외곽에서는 십 번 생일 기쁨 가세하면서 이 번, 구 번, 십 번 순으로 이 코너 돌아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모두 진입했고 그 뒤를 안쪽에서 사 번 고지정벌, 한가운데 칠 번 초광, 외곽에서는 육 번 백두, 팔 번 에메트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홀랜드 기수와 맞추는 이 번 부활의 반석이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최시대 기수가 고삐를 잡은 구 번 돌아온 현표가 자리에 있고 십 번 생일기쁨이 삼 위권 바깥쪽, 안쪽에서는 사 번 고지정벌 자리에 있습니다. 삼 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이 번 부활의 반석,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이 번 부활의 반석이 유지하면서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고 있고 일마신 이내 거리차로 구 번 돌아온 현표 따라붙고 십 번 생일기쁨 삼 위권입니다. 이 번, 구 번, 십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사 번 고지정벌, 칠 번 초광, 팔 번 에메트, 육 번 백두순으로 그 뒤를 따르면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이 번 부활의 반석을 바깥쪽에서 구 번 돌아온 현표가 넘어섰습니다. 구 번 돌아온 현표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생일기쁨도 따라붙습니다. 구 번, 십 번, 이 번 순입니다. 최시대 기수와 맞추는 구 번 돌아온 현표 가장 앞서 있습니다. 마리우스 기수 기승한 십 번 생일기쁨입니다. 구 번, 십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부활의 반석과 팔 번 에메트가 따라붙습니다. 가장 바깥쪽 십 번 생일기쁨, 안쪽에 구 번 돌아온 현표 넘어섭니다. 선두는 십 번 생일기쁨입니다. 십 번 생일기쁨, 구 번 돌아온 현표입니다. 십 번 생일기쁨 가장 앞섰고 그 뒤를 구 번 돌아온 현표, 팔 번 에메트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팔백 미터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육경주 십 번.